안녕하세요. 생생정보 김팀장입니다. 2023년 12월 26일 화요일 다산신도시 다산역 상업시설용지 경쟁입찰이 있었습니다. 10개 필지가 입찰하였는데 요즘 건축비 상승으로 인한 건설 경기 침체와 금융 안정화 단계로 다산역 메인 핵심인 상업 331, 상업 332, 상업 431, 상업 432 총 4필지만 낙찰되었고 6개 필지는 유찰되었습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자체 사업으로 시니어타운, 노유자시설 등 복합용도 건축물 건립을 검토 중인 상업 231 포함하면 8개 필지가 남게 됩니다. 입찰 전에도 생생정보 김팀장이 언급했던 필지, 다산역 상업용지에서 업무시설, 운동시설, 노유자시설, 위락시설, 숙박시설, 교육연구시설 가능한 곳인 상업 331 두 필지는 한꺼번에 한 회사에서 가져갔으면 했는데 다다 건설에서 낙찰받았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낙찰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업 331 면적 1066.00제곱미터 내정가 123억 6,560만원 낙찰가 145억 4,311만원 낙찰률 118% 낙찰자. 다다건설 상업 332 면적 880제곱미터 내정가 1208 000000원 낙찰가 112억 2,561만원 낙찰률 110% 낙찰자. 다다건설 상업 431 면적 1254.00 내정가 124억 206만원 낙찰가 128억 2천만원 낙찰률 103% 낙찰자. 서건설 플러스 상업 432 면적 1192.0 내정가 125억 1,600만원 낙찰가 144억 2,350만원 낙찰률 115% 낙찰자. 다다건설 상업 231 GNG 1차 필지는 평당 단가 3.3제곱미터당 5,150만 8천원에 낙찰되었었고, 시내 3차 건물은 2개 필지를 합필한 건데 상업 341은 평당 단가 3.3제곱미터당 5,150만 8천원, 상업 342는 평당 단가 3.3제곱미터당 4,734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 비교해보면 선 입찰했던 필지보다 이번 26일 경쟁 입찰한 필지들이 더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건축비가 많이 상승한 시점, 사업 수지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업이란 이윤을 남기기 위해 경제 상황을 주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다산신도시 다산역 상업시설용지 경쟁입찰 상황을 알아보았습니다. 생생인님들의 부와 건강을 기원하는 생생정보 김팀장이었습니다.